경기 시작했습니다. 열한 시 진영, 잠시만요. 열한 시 진영 나우 이현재 선수. 자, 이쪽은 김태민 선수인데 십, 십이 시작이에요. 여기는 어, 일 대 맵에서 십, 십이를 하네요 그냥. 자, 지금 조원구 씨 화장실 가셨군요. 이러면서 원개 사이버 이제 지휘 준비하고 있고.
어 근데 여기 이 맵에서 십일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 맵에서 십, 십이 하는 거 쉽지 않은데
너무 멀어서.
이게 러쉬 거리도 멀고 일 대 맵이라서 어,
이건 원질 넥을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어떻게 알죠? 원질내 간다는 걸?
여기서 삼질을 뛰면 어차피 다 보고 있어서 막히는데 삼질을 찍으면
어, 근데 잠깐만요. 본진 probe. 어.
삼질을 찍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리플이
원질렉이네요. 아닌데요? 삼질 찍었는데요?
삼질 네, 앞마당에 일 분도 안 붙이고 질럿이 소풍 가서 멈춰있고.
그러게요.
음. 뭐죠? 삼질을 찍었네요.
네, 삼질 찍었어요 지금.
삼질
삼질에 삼 파일런까지 찍었어요.
너무 멀어가지고 이게 삼질이 진짜 안 좋은 맵이에요. 지금 애초에 배터리 박아버리면 이게 배터리 마나가 이백까지 차게 생겼어요.
이백은 에바고요.
진짜 이,
무슨 랜드크 하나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러면 농담이 아니라 이거 입구, 입구에서 나오, 뚫, 뚫어내지도 못해요. 진짜로 이거는.
아, 이러면서 가스러시?
아이고. 드라군을 짤 치면서 하면은 지금 아직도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다크 오리진 기준이면 이거 투드라 나오거든요. 이거 제가 알기로 투드라가 안 나오나 원래?
오늘 뚝배기에서 그냥 태민이랑 민석이가 다 해주네요 그냥.
<laughs> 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다크 오리진은 투드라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거의 다 해.
어? 근데 어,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게 비겼어요. 어? 어?
어? 셀프 가두리? 셀가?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변수 발생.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게 마-, 이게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나우 선수도 이거 지면 본인은 상관 이, 아, 이게
어? 죽었어요 드라. 어, 잠깐만요. 게임 끝났는데요?
어 잠깐만요. 이거 지금 pylon으로 막으면 변수 없죠? pylon 지어가지고 게이트 쪽에 지으면 변수 없거든요? 김태민 씨? 미네랄, 미네랄 오백 김태민 씨? pylon으로 막으세요. 그렇죠. 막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또 이상하게 지었죠. 못 막죠. 아이고, 난리를 치고 있네. 저 가운데 pylon? 가운데 pylon 지으면 돼요.
그렇죠. 좋아요.
근데 이미 피해를 많이 받아서.
근데 이미 피해를 많이 받긴 했는데 지금 여기 결국에는 김태민 씨도 이백 원을 여기다 pylon에 써버렸고 테크가 뭐 아예 dragoon을 못 찍는 상태고 이런 상태면 사실 넥을 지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사실 토스가 할만해요. 열한 시도 지금 probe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서 할만해요. 다 이긴 게임인데 또 이게 강제로 운영을 가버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김태민은 김태민이다.
아니 사업이, 아니, 사업을 안 찍었네요 이분?
상대가 가스가 없어서 사업이 필요한가요?
아 뭐 그것도 맞긴 한데. 아니 근데 왜 집중을 못하죠 이거? 드라, 드라, 드라컨을?
괜찮아요. zealot도 집중을 못하고 있고.
그러네요. 저 여기 로버? 노사업 로보라고요? 아니 구라치지 마.
노사움 로버 나쁘지 않을 수 있죠. 왜냐 가스러시 했으니까 리버러시 가면
아 가스러시를 했기 때문에 그냥 노사업 로보 그냥 리버 뚫기 하겠다?
그죠. 리버 하면은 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이거 나, 어 이거 그럼 괜찮은데요?
근데 이게 또 김태민 씨가 생각을 잘못한 게 지금 zealot이 상대 드라가 무조건 다 못 뛰어서 이건 zealot을 빼놓으면 나쁘지 않거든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궁금한 게 이게 dragoon이 이게 나가기가 좀 힘들어 보여요.
네.
김태민 씨가. 한, 한 줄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밑에 게이트 보시면 저 지형 때문에 드라가 저쪽으로 못 나가죠.
어 그러네요.
이게 색깔이 너무 비슷하니까 또 그 와중에
시프트 탭 누르시면 돼요.
네, 눌렀는데 그 순간적으로 포토 지어주면서 그래도 이거는 앞마당 가스 지으면 되니까 또
자, 사업 이제 돌리고 있고요.
그렇네요. 이제 사업 찍고 어 이게 또 리버 기지를 바로 안 가네요. 셔틀 리버 찍어서 바로 달리면 이게 아, 아직 코어도 없어가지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 가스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리버 찍어야죠 이거. 자, 리버, 리버 찍었어요 이거.
아직도.
어 이거 진짜 리버 뚫기 죽을 것 같은데?
지금은 냉정하게 리버 뚫기가 아니라 그냥 견제만 하면서 낄낄거려도 사실 이게 다섯 시 입장에서는 고통스러워요. 어떻게든 막으면 이겨요. 그죠?
그렇죠. 여기도 앞마당을 이미 돌리고 있기 때문에 막으면 이기는 거 맞긴 한데 이게 지금 초질 삼드라 사드라인가요? 초질 삼드라?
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이 두 번째 밑에 게이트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dragoon이 나오면 농담이 아니라 부산에서 서울 가는 것 마냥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돌아가지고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dragoon이 멍청해서 실제로 저렇게 하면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껴가지고 막 나간 척만 하다가
자, 일단 드라 사업을 찍었어요. 일단 이쪽도 드라 사업을 찍었고. 어, 난 이거 리버 때 죽을 것 같은데?
어, 아, 드라, 아, 이게 드라가, 드라가 잘 못 나오게 심시티를 해놔가지고 이것도 변수예요.
근데 zealot을 왜 자꾸 찍는 거죠 이거?
돈이 있으니까요. 아, 망했어요. 저 게이트 저기까지 지으면 진짜 농담 아니라 이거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가야 돼요, 이거는.
어? 잠깐만요. 이거 게이트 위치가 아이씨 <laughs>
아, 진짜로요.
아이 미친 새끼가 씨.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나 드라군 나와서 어 뭐 멍청한 짓 하는 거 보세요.
와, 이거 드라 너무 도는데?
너무 멍청한 짓 하죠 지금. 어 게이트 취소했죠.
어, 계속 취소했어요?
그죠. 제가 말했죠. 삼백육십 도 몽군 두루치기예요 이거 진짜로. 오지게 돌아야 돼요. 보세요. 오지게 돕니다.
자, 일단 리버 나왔거든요, 근데? 아, 이거, 어, 이거 진짜 위험한데? 잠깐만.
네 위험하죠 이거 진짜.
잠깐만, 여기 버그자리 아니지?
근데 이거는 냉정하게 지금 이게 웃기려고 한 거지 김태민 씨가 괜찮아요. 리버 하나라서.
왜?
저거 뚫고 들어올 때 드라 여덟 마리는 되겠구만. 질럿도 은근히 세요.
음.
변수 사업이 좀 걸리는 것도 있고 또 이게 김태민 씨라는 게 중요해요.
어, 잠깐만요. 근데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데요? 잠깐만요. 아니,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데?
이거 김태민 씨라는 아니 뭐 잘 들어갔어요. 드라군 더 쌓이기 전에 이렇게 소모전 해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잠깐만, two reaver 찍었나요?
투 리버는 찍었을 거고.
Two reaver 안 찍었는데요?
찍었죠.
아, 찍었네요.
나왔겠죠.
찍었네요. 찍었네요. 찍었네요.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자, 이거 근데 리버 이게, 이게, 이게 나가는 거 아니죠? 예, 예. 기다렸다 가야죠. two reaver, two reaver 기다렸다 가야죠.
그죠. 이거 투 리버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인구수 자체만 봤을 때는 probe가 김태민 선수가 무조건 많을 수밖에 없는데도 인구수 차이가 오밖에 안 난다. 이거는 뭐냐면 병력적으로 한 번은 기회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리버 두 개에 셔틀 하나면 dragoon 다섯 마리급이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 zealot 한 마리 대 dragoon 여섯 마리 싸우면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 지금 팔 드라거든요.
이론적으로.
팔 드라? 여기 팔 드라고. 자, 이쪽도 팔, 이쪽 칠 드라, 팔 드라요.
구드라죠, 구드라.
여기 위험해요, 이거 진짜로. 진짜 위험해요.
그죠. 이거 공중폭탄 안 당하면 진짜 위험하죠.
한 방.
한 조금만 시간 더 끌면 dragoon이 엄청 많아서 육 게이트죠. 어 좀 위험하게 나오는데 그렇죠.
자.
김태민 선수 과감하게 해야 돼요. 과감하게.
자.
과감 어 잠깐만요. 그래도 좋아요.
아, 잠깐만요. 일단, 일단 셔틀은 터졌는데, 셔틀 터졌는데, 지금 셔틀이 문제가 아니야.
어.
셔틀이 문제가 아니야. 진짜 지게 생겼어. 야!
이게 생긴 게 아니라 졌습니다.
졌는데요?
끝났고. 아니 왜 이렇게 했죠? 아까 십, 십이 때 끝난 게임이었는데 사실 너무 아쉽네요. 이거 어떻게든 리버만 잡으면 추가 병 거든요.
어, 잠깐만. 근데 하나 불발? 하나 불발? 하나 불발 났어요?
아 뒤에 dragoon이 더 있어요 근데. 리버만 어떻게 잡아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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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긴다니까?
리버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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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진짜, 씨, 십만 들어갔다, 데미지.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민석 씨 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 게임 생각하시고 욕 멈추세요.
아, 이러면, 아, 근데 이게 막기만 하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니 지금은 이제 지금도 막기만 하면 괜찮아요.
네, 막기만 하면 어차피 투덱이라서.
이겼네요 이거. 이러면은 김태민 씨가 좋네요.
김태희가 졌다고요?
좋다고요.
그죠? 이거 김태희 씨가 좋죠? 막기만 하면 괜찮아요. 아, 그냥 지씨 나가네요. 예.
아 지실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냥 지씨 정도는 아니었는데.